이른바 영웅이 영웅에게 묻다. 빠밤. 네, 그렇습니다.
빠밤.
어떤 질문이 나올지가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사전에 살짝 좀 저희가 들어봤는데 스트레이키즈가 다른 영웅들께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맞아요.
예, 어떤 분께 어떤 질문 하시겠습니까?
존리 대표님께 저희가 이제 주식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때 이제 주식에 대해 시작을 할 때 어떤 점에 대해 알고 시작하는 게 좋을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건 <laughs> 너무 너무 광범위하긴 한데요. 주식은 이제 한 가지 기억할 거는 주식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무조건 해야 된다.
아,
진짜?
그게 제 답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렇게 우리가 육체를 통해서 그 돈을 버는 거를 이제 하지만 그거는 한계가 있죠.
노동. 예.
언젠가 은퇴를 하게 되고 또 혹시 인기가 없어지면 어떡해요?
그렇죠.
그죠? 돈 버는 거 힘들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laughs> 자본과 노동을 같이 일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본이 부를 창출하는 속도가 내 개인이 육체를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라요.
음. 음.
그래서 무조건 시작해야 된다. 근데 이제 현명하게 해야 되겠죠.
네.
근데 난 주식에 대해서 모르니까 내가 아는 것부터 해야 되겠죠. 모르는 거 하지 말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엔터테인먼트에 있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 상장된 주식들 많죠?
네. 네네.
우리 카카오 계시지만 우리 카카오 매일 하잖아요.
예.
근데 카카오 주식을 사는 순간 내가 카카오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음.
JYP 주식을 사는 순간 내가 JYP 주인이 되는 거예요.
<laughs>
엄청난 일이죠.
<laughs> 맑아졌어.
네, 그러니까
너무 먼 얘기처럼 표정이 나와가지고.
뭔 얘기가 아니에요.
예.
내가 주식을 사는 순간 내가 이제 지분이 있기 때문에 요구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laughs>
배당도 좀 해라.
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라는 게 재미난 거예요.
어허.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유리하고, 그래서 이제 월급의 수입의 10%는 무조건 그 이제 펀드나 주식으로 사는 거고, 그게 이제 나중에는 내가 이제 60살이 됐을 때 그 돈이 이제 100억도 되고 1000억도 될 수가 있어요.
주식으로.
그래서 워런 버핏이 그렇게 부자 된 이유가 11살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아, 버피까지 갑니까?
네?
<laughs> 버피까지 가면은 어, 어, 뭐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아니요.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내가 일하는 게 아니라
예.
아, 돈이 일하니까 제 카카오가 일하는 거.
JYP가 일하는 거예요. 내가 일하는 게 아니라 카카오가 일하는 거예요. 나는 뭘 하면 될까요? 계속 사기만 하면 되죠.
아, 그거 가지고 있으면 제가 대표님한테 막 큰 소리 치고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카카오 가지고 있으면.
당연하죠. 주주인데 왜 이렇게 못하냐? 왜
예, 예.
아,
돈을 잘 못 버냐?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일단 시작해라.
예,
네, 빨리
라는
예.
시작하는 게 중요하죠.
어.
네, 말씀.